어? <laughs> 나 이러는 거 보고 싶지 않은데 자꾸 원치 않게 자꾸 이런 클립이 뜨네?
뭐 약골이라느니 뭐 내가 얘는 이긴다느니 그러면 돼 안 돼?
<laughs> 아니 어떻게
그런 말을 들으면 누가 가까이 다가가고 싶겠어요.
배경화 추심이야!
멀어질라 그러지.
<laughs> 아니 개웃기네. 아니 근데 실제로 시로가 <laughs> 좀 이거에 서운했나봐.
나
그래도 오해 풀었어요. 풀고 화해했어요. 저희 다시 재결합했어요. <laughs> 재결합 축하한다고요? 아니요, 뭐 축하받으려고 한 건 아니고.
노래 괜찮은데?
아니 이거 몰랐나봐.
아니 이거 커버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뭔가 왜 이렇게 된 거야 우리 관계가?
<laughs> 왜 우리 관계 이렇게 된?
예병.
<laughs> 아 개웃기네. 그러게 왜 이렇게 됐을까? 근데 이제 화해했잖아. 난 너뿐이야.
아니 근데 나한테 다정하게 안 해줘.
야, 뭔 소리야!
근데 뭘 정실이야.
아! 아니 근데 이거 지나간 말이죠. 이거는 이제 오해.
정실이라고 우기지 마!
이건 오해 풀기 전에 대화죠. 야 근데 나 진짜 다정하게 해줬는데. 내가 너한테만큼 다정한 사람이 없어요. 난 너에게 있어서는 항상 정긍정이야. 이 냥이가 내가 딴 사람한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나 보다. 나는 너에게만 진심이란다. 29일이 월요일 없을 텐데?
깨둥이들에겐 거짓인가요?
아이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. 왜 자꾸 나 자꾸 나락방아 좀 보낼라 그래. 죽을래?